자, 반갑습니다. 마트탐험대 대장입니다. 자, 저 또 돌아왔습니다. 안 돌아올 것 같아 또 돌아왔어요. 자, 오늘 제품은 아주 귀여운 프렌즈 시리얼. 이거 또 신상이 나와가지고 제가 한번 사봤어요. 이 모양은 이렇게 오레오 같은 그런 링 모양. 근데 요게 안에 이렇게 세 개가 들었대요. 초코, 화이트 초코, 초코 밀크 이렇게 세 개가 들었어요. 그래서 너무 기대가 돼가지고 내 친구가 좀 귀엽기도 하고 저 그것 때문에 산 것도 있는데 맛이 없으면 큰일 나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아, 가격은 6,890원. 보통 시리얼이 그 정도 가격입니다. 자, 뜯을 때는 어떻게? 상남자처럼. 야! 아! 야! 아! 야! 자, 안에 내부 모양은 켈로그랑 똑같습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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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잘 뜯어졌어요. 상남자처럼, 오케이? 오, 한번 이렇게 섞어봐야겠네. 한번 먹어볼게요. 근데 뭐야, 조금만 많잖아. 씨. 튀었다. 근데 이게 뭐야 이게. 자, 한번 가까이 와주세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 초코 있고, 요 화이트 초코, 그다음에 코코넛 밀크 이렇게 있고. 근데 이게 조금 안 좋은 게, 이렇게 보시면은 다 고른 비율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초코만 왕창 있고 화이트랑 밀크는 별로 없어요. 왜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네. 같이 해놓으면 안 되나? 3분의 1씩? 아, 좀 실망이네요. 냄새 초코고요. 자, 이제 맛을 한번 볼게요. 아니, 왜 일정한 비율로 안 해놨지? 맛하고 식감은 오레오보다는 밀도가 훨씬 낮아요. 안에 구멍이 송송송송 나 있는데 제 개인적인 식감은 오레오가 훨씬 낫습니다. 이게 안에 꽉 찬 그런 느낌이거든요. 이건 안에가 너무 비었어. 너무 가벼워. 그리고 맛도 그렇게 진하지 않아. 그리고 우유에 이게 이 물이 녹아나요. 조금 물이.
<clears throat> 아, 맛은 별로 없네요, 이거. 그냥 그저 그렇네요. <clears throat> 맛이 그렇게 진한 것도 아니고. 화이트 조금만 먹어볼게요. 화이트 조금 별 맛이 없다. 코코넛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비스무리한 맛이 나긴 난다. 근데 화이트 초코랑 코코넛은 이게 뭐가 두께감이 좀 더 덮어 씌워 있어서 조금 눅눅한 느낌? 가까이 한번 와주실래요?
네.
자, 제가 어느 정도 먹었고요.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첵스나 이런 것처럼 물이 다 녹아나요. 코코아 맛으로. 나중에 뭐 초코우유나 이런 걸 먹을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어느 정도 담가놨을 때 심하게 눅눅하게 되진 않는데 시간이 좀 있으면 좀 눅눅하게 됩니다. 오래 같이 그렇게 완전 절대 눅눅하게 안 되거나 그렇게 되진 않습니다. 그리고 맛은 그냥 뭐 얘 때문에 산 거지 굳이 뭐 또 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딴 거 드세요. 자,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소 실망스러운 그런 좀 맛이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 이 친구가 궁금하다면 한번 사시고 아니면 굳이 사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그저 그런 맛입니다. 자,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우리는 다음 시간까지 안녕.